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나무를 받쳐놓은 두 지지대가 이렇게 평행할 때 AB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두 삼각형이, 이 삼각형이 왼쪽 편만 봤을 때 이것은 직각이 될 거고, 이때 서로 평행하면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이 길이 비 대 이 길이 비는 이 길이 비 대 이 길이 비와 같다. 즉 AB의 길이를 전체 길이를 x라고 한다면 2.4 대 x는 얼마? 3 대 1.5와 같다라고 얘기를, 다시 3 대 3 플러스 1.5죠. 4.5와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닮음이 만들어지면서 이때 닮은 비를 확인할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이 우측 이 비례식을 정리하면 1대 1.5라는 식이 나오고, 이는 다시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정리하면 x는 얼마? 2.4 곱하기 1.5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를 계산을 해보면 24와 15를 이렇게 120, 24, 360과 같은 이는 3.6이 바로 AB의 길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.